안녕하세요, 사금모아태산입니다. 어, 오늘 금을 캐러 왔는데 빌지 갖고 한번 캐볼 예정이고요. 이렇게 어, 어, 여기도 빌지, 여기도 빌지. 어, 초보분인데 저쪽에 계신 분이 초보분인데 이쪽에 계신 분이 좀 캐던 분인데 알려주는 거예요. 알려주는 건데 요, 요 초보분이 더 잘 캐요. <laughs> 자, 저도 어, 빌지로 오늘 한번 어, 사금을 캐 보겠습니다. 자, 마무리 했고요. 너무 추워갖고 바람도 많이 불고, 어우, 아, 이거 한 세 시간 캔 것 같아요. 세 시간 캔 것 같은데, 어우, 잘 안 보이네. 누래요. 오늘도 한 뭐 일, 이, 이, 삼 그램? 이, 삼 그램 캔 것 같으네요. 추운데 한 세 시간 캤는데. 아, 패닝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추워서 어, 그냥 패닝했습니다. 아우, 손 시렵고 추워갖고. 자, 그러면 또 다음에 만나요.